가평군이 옛 경춘선 폐철길을 활용한 새로운 둘레길 조성에 나섰습니다. 그동안 방치됐던 두 개의 터널을 활용하게 될 예정인데 청평댐과 경춘선 철길을 배경으로 아름다운 걷기 코스가 조성될 전망입니다. 보도에 신승훈 기자입니다.
가평군이 밝힌 새로운 청평 둘레길의 시작점은 조종천을 지나는 인도교입니다. 이 다리를 시작으로 백오십 미터가량을 지나면 현재는 가림막으로 막혀진 터널을 만나게 됩니다. 이 터널 뒤에는 옛 경춘선의 호명터널이 있는데 그 앞으로 현재 경춘선을 지탱하기 위한 임시터널이 자리하고 있는 곳입니다. 호명터널은 마산 자락을 지나 청평 삼리 마을로 이어집니다. 이후 둘레길은 두 갈래로 나뉘어져 한쪽은 또 다른 임시터널로, 다른 코스는 마을로 접어들게 됩니다. 이렇게 청평 삼리 마을에서 만나게 되는 총 연장 이 점 영팔구 킬로미터의 둘레길 코스가 만들어질 예정입니다. 새 둘레길의 장점은 두 개의 폐터널을 활용한 테마 코스와 고즈넉한 마을, 청평댐, 북한강변의 꽃길, 경춘선 철교까지 한 폭의 그림 같은 모습을 계속해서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.
가족 단위로 애기들하고 이렇게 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댐도 있고 사람이 우울할 때 뭐 이렇게 저거 할 때 이렇게 나와서 꽃 보면서 이렇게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공원이 이렇게 형성되면 자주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.
청평 폐철길 테마형 둘레길 조성 사업은 올해는 구억 오천만 원을 들여서 두 번째 터널 입구까지 육백삼십육 미터를 우선 조성하고 내년 말까지 나머지 구간을 완료할 계획입니다. 이번 폐철길을 활용한 청평 둘레길 사업의 또 하나의 중요한 점은 이곳 시 종점에서 바로 옆으로 이어지는 내수면 연구소나 이곳 청평천 산책길과도 연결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새 둘레길 사업은 총 사업비는 이십오억 원이 소요될 전망이며 예산은 한강 수계기금에서 구십 퍼센트를, 나머지는 가평군이 부담하게 됩니다. 한편 가평군은 지난 삼월 국가철도공단과 유휴부지 활용 협약을 맺고 해당 부지를 이십 년간 무상 사용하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.